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 년 됐어요. 좀만 왼쪽으로 와주세요. 아, 이쪽으로. 오케이. 안 돼, 같이 가야 돼.
그래? 왜?
부부는 하나야.
그러면 이 분만 더 기다려줘.
이 분을 더 기다려?
응, 알람 해줘.
마지막 이 분이야?
응,
알겠어. 여보, 이 분 됐어.
응. 거짓말 치지 마.
진짜 이 분 됐어. 진짜 이 분 됐어. 진짜로.
내가 다 아는데 오십오 분에 이 분인데.
오십일 분에 찍었어.
거짓말 치고 있어.
어, 나 영상 이거 찍었거든? 보여줘?
오십오 분에 가자. 사랑해.
<laughs> 사랑해.
사랑해. 드라이브!
어, 깜짝이야. 진짜 됐어, 시간. 오십오 분이야.
가자.
진짜 갈 거야?
자고 싶은데 못 자잖아.
못 자기보단 그럼 밤에 자야지, 여보.
아깝잖아, 시간이. 그니까. 난 지금 졸려 죽겠는데.
어. 안 죽어, 사실.
근데 진짜 졸려서 힘이 없는데.
그거는 뭘 마시고 이렇게 밖에 바람 쐬면 괜찮아질 거야.
응. 그, 그래?
응? 괜찮아. 걱정하지 마. 일어났지? 나가자. 문 열어줘. 문 열어.
아, 세 시까지라고 하면 안 해주겠지?
응, 안 되지. 막 얄짤 없지.
일자리 없어, 나한테?
음, 음.
좀 서운하다.
<laughs>
일자리 있어주면 돼. 세 시까지만.
안 돼.
세 시까지만.
알았어, 알았어.
여보. 마지막 진짜 고마워.
음, 마지막. 음.
우와. 여기 알고 보니 웨딩, 웨딩 촬영 숨은 맛집이었어.
그러니까.
포토그래, 포토그래퍼만 아는 그런 곳이야.
신발이 빠졌어요. 어떡해.
어딨어?
핸드폰은 뭐야?
찍고 있다 영상.
여보, 내가 찍게. 핸드폰 집어넣어. 여보, 차라리 여기로 끌어와서 여기로 이렇게 하는 게 어때? 그치? 또 빠지게 끌, 이렇게 담그면 안 되는데. 나 신발 저거밖에 없는데? 아, 조심해! 아씨, 다 젖은 거 아니야? 나 신발 이거밖에 없는데. <laughs>
에휴, 고맙다.
내려놔줘.
낚시 성공.
나랑 결혼하,
나랑 결혼하든지
나랑 일 년 더 살든지.
일 년 더 살든지 무조건.
일 년 더 살래?
어. 아니 여기 진짜 진짜 와봤는데?
누구랑 왔어?
누구랑 왔냐고? <laughs>
나 몰래 제주도 간 적 있네?
진짜. 봐봐, 제가 왔다잖아. 말했잖아 제가. 소가. 너 나 여기 온 적 있잖아.
너 소야?
<laughs>
너 소?
말이 안 통하네.
뭐? 소야!
쏘야? 소세지 야채 볶음?
아, 배고파.
발 조심해. 자빠질라. 아, 저 막내딸.
뭐 하는 거야?
빠른 포기. 백야기를 가는 걸로 가보자. 백야기를. 백야기 오름으로 왔습니다.
열심히네?
<gasps> 어머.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laughs> 배고파. 콘치즈 주세요. 빨리 주세요. <laughs> 맛있겠다.
네?
맛있겠다. 맛있겠다.
빨리 먹자. 이게 제주지. 어, 이 야자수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잘 가.
형님을 놀래키려고 했는데 너무 빨리 뛰어간다. <laughs> 참을 수가 없다. <laughs> 놀래키려고 그랬는데. 돼지야! 우와. 그냥 먹는 거 아니야, 그거는? 어때? 느낌이 이상할 것 같아. 맛이 이상하기보다는. 어, 맛이 이상한 느낌인데? 맛이 이상해? 우와.
제주 안녕.
안녕.